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로블록스 탐험을 하고 있는 교생 박사입니다. 하하하하. 오늘은 드디어 킹피스의 할로윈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서 같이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이벤트들이 준비가 되었을지 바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할머니.
오호, 킹피스의 호박들이 생긴 것을 보니 진짜로 이벤트를 시작했나 보구만. 자, 그러면 새로운 업데이트 내용을 쭉 한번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새로운 신규 열매 스파이크 열매가 등장을 했다고 하고요. 어, 가시 열매의 스킬 세트은 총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 세다. 어, 지금 Z랑 X 스킬을 보면은 거의 이만 정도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C 스킬은 간다. 오, 스킬 되게 재밌는데? 자, 마지막 V 스킬. 아니, 고슴도치로 변신하다니. 어, 지금 보시면 이동기처럼 <laughs> 보이지만 데미지가 나름 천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스킬들이 재밌어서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오호, 요번에 새로운 맵이 추가가 됐다고 하던데 바로 저기로구만. 어, 신세계에 새롭게 추가가 된 섬의 이름은 해피 할로윈 섬. 어, 여기에서 이벤트들이 진행이 될 예정인 것 같더라고요. 어, 되게 잘 만들었다. 오호, 이런 식으로 캔디를 모아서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구조로구만. 짜잔, 이렇게 할로윈 섬에는 할로윈 펌킨 보스가 등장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 보스에게서 신규 악세와 신규 망치 무기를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 펌킨 보스를 잡게 되면은 캔디를 얻을 수가 있는 것 같죠? 자, 요번에 출시가 된 펌킨 스매셔는 리미티드 무기라고 하는데요. 간다! 펌킨 스매셔! 어, 스킬 두 가지구나. 이렇게 도는 스킬이랑 X는 오, 이렇게 찍는 스킬. 자, 이렇게 하면은 신규 아이템과 신규 보스 쪽은 다 확인을 해본 것 같고요. 오, 뭐가 많다. 다음은 신규 캐시템과 트레이드 쪽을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호, 일단 로벅스 샵을 보니까 두 가지 아이템이 추가가 된 모습이구만. 어, 첫 번째 삼백오십 로벅은 열매 가방을 만들어주는 아이템이고요. 어, 총 세 개를 계속 가질 수 있게 되고 gem을 가지고 칸을 늘릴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나만의 열매가 된다면 다른 유저들과 교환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지금 보시면 검이랑 무기, 악세까지 전부 교환이 가능해 보이고요. 오호, 정말 필요한 시스템이었는데 이렇게나 빠르게 만들어주다니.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해양류 아이템도 리뷰해 보도록 하죠. 가보자. 아니, 할로윈 업데이트로 해양류도 뼈다귀 뱀으로 변신을 하였구만. 어, 신규 아이템으로 해양류 스폰 장치가 등장을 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는 이백칠십오 로벅스를 사용해서 해양류를 바로 소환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구매를 해보면은 어, 뭐야? 이렇게 바로 떠버린다고? 오호, 할로윈 컨셉으로 해양류 섬과 해양류도 꾸며진 모습이로구만. 아니, 근데 저 뼈다귀 해양이 훨씬 더 귀여운 것 같은데? 아닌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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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아니, 역시 해양류를 한방에 잡아버리네 우리 킹피스 개발자님의 파워.
아, 상자는 바뀌지 않았구나. 아니 근데 바로 전설 상자가 뜨네. 오, 전설 열매도 획득을 하셨네요. 어, 용용 열매. 어, 버리시는데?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카이도 섬도 바뀌었다고 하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오호, 이번 업데이트로 맵들이 뭔가 되게 무서운 분위기가 나는구만. 어, 그래도 일단 어, 카이도 섬이 되게 고퀄리티로 변신했는데? 어, 안녕하세요. 아, 이제는 해골 구조물 꼭대기에서 용을 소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게 훨씬 좋다. 자, 이번에 새롭게 갱신된 킹피스 코드 잘 확인해 주시길 바라고요. 어, 게다가 이번 할로윈 업데이트가 끝이 아니라고 하네요. 이 차가 있는 건가? 자, 오늘은 킹피스 특별판 새롭게 업데이트된 할로윈 이벤트를 쭉 한번 리뷰해 보았는데요. 이번 이벤트에도 열심히 움직여서 모든 아이템을 꼭 얻으실 수 있으면 좋겠군요. 자, 맨 처음에나 궁금하신 컨텐츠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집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
Off to Texas two by two, off to Texas two by two, off to Texas two by two. Skip to my Lou, my darling.